그 어둠이 사라지듯이 내게 찾아온 기억들마저 금방 내게 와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말을 하지. 나를 사랑한 기억마저도 내가 가져간 시간들조차 그대 나를 미워하며 <clears throat> 눈물만 흘리네. 그대를 사랑한다는 이유로 떠나간 나의 시간들, 그렇게 내가 그대를 사랑해 잃어버린 시간도 <clears throat> 모두 다 너 때문이란 걸 이렇게 생각해놓고 그 기억 속에 나의 모습들은 그대가 본 그대로 내가 그대를 사랑한 그 모습들마저도 이제는 하나둘 날려가는 지난 추억 속에 내 모습.